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항동 마두동을 지역구로 둔 환경경제위원회 국민의힘 손동숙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북한산에서 시작하여 지축, 삼송, 원흥, 창릉신도시를 거쳐 행주산성과 한강으로 이어지는 도시의 생명선이자 수도권 서북부의 중추 역할을 하는 대표 하천 창릉천에 대해 발언하고자 합니다. 시민 여러분도 기억하실 겁니다. 지난 2022년 12월 고양시는 창릉천이 환경부의 지역 맞춤형 통합하천 사업에 최종 선정되었다는 성과를 대대적으로 홍보했습니다. 시청 정문에 현수막이 걸렸고 지역 정치권 역시 앞다투어 그 성과를 알렸습니다. 총 18.42km 전 구간이 정비되고 홍수로부터 안전하며 시민이 몇 감을 수 있는 깨끗한 하천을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제방 보강, 유량 확보, 오염원 차단, 수질 개선, 생태 복원, 시민 휴식 공간 조성이라는 구체적인 비전까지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3년이 지난 현재 창릉천은 그 어떤 의미 있는 변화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연성 회복도 생활 환경의 개선도 홍수 대응력 강화도 모두 정체되어 있습니다. 특히 창릉 신도시 입주가 본격화되면 약 30만 명, 즉 고양시 인구의 3분의 1이 창릉천을 중심으로 생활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사업이 제자리 걸음을 한다면 이는 미래 도시관리의 부담을 넘어 위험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8월 시간당 121mm 폭우가 쏟아졌던 날을 기억하십니까? 은덕교 수위가 급상승하고 삼송동에는 대피 명령까지 내려졌습니다. 이것은 경고가 아니라 이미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런데도 예산이 없다는 이유로 사업을 축소한다? 시민의 안전보다 더 중요한 예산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경부는 물관리 정책이 치수 중심으로 전환됐다는 점과 지방하천에는 국비 지원이 어렵다는 이유를 들어 당초 약속된 총사업비를 대폭 축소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국비 지원 불가 통보를 받았을 때 우리 시는 더 강력한 입장 표명과 더 강력한 대응, 더 강력한 대책 마련 요청을 해야 하지 않았을까요? 또한 지방하천관리청인 경기도 역시 도비 보조가 어렵다는 무책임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원론적인 입장만을 주장하는 경기도에도 관리청의 책임을 더 분명하게 물어야 하는 건 아닐까요? 이러한 사유들은 어디까지나 행정청이 극복해야 할 과제이지 숙원 사업을 중단하거나 축소해도 된다는 명분이 될 수는 없습니다. 결국 국비 도비 확보에 실패한다면 사업 규모가 축소되고 시민께 약속했던 명품 하천은커녕 또 하나의 전시사업, 또 하나의 반쪽짜리 사업으로 전락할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이제 고양시는 선택해야 합니다. 예산 탓만 하며 창릉천을 매년 침수를 걱정해야 하는 위험한 지방하천으로 남길 것인지, 아니면 서울의 안양천, 중랑천처럼 국가하천으로 승격시켜 안전한 명품 하천으로 만들 것인지 실현 가능한 로드맵을 시민 앞에 제시해야 합니다. 이에 본의원은 다음과 같이 강력히 촉구합니다. 첫째, 납득하기 어려운 변경 사유로 사업 계획을 축소한 환경부에 유감을 표하며 당초 계획된 지역 맞춤형 창릉천 통합하천 사업을 원안대로 추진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둘째, 경기도는 지방하천 관리청으로서의 책임을 회피하지 말고 현재 수립 중인 경기도 지방하천 종합정비계획에 창릉천을 반드시 포함하여 필요한 도비 지원을 적극 확보, 보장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셋째, 고양시는 창릉천을 국가하천으로 승격시키기 위한 현실적이며 실천 가능한 로드맵을 조속히 마련하여 시민께 명확히 제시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넷째, 시장님을 비롯해 지역 국회의원, 시도의원 모두가 과거 홍보했던 그 열정에 걸맞게 창릉천 국가하천 승격의 필요성과 당위성을 지속적으로 알리고 중앙정부와 경기도를 상대로 더 강력한 협상과 행동에 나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시장님, 지금 필요한 것은 명확합니다. 창릉천 통합하천 사업을 다시 정상 궤도에 올리고 국가하천 승격을 통해 시민과의 약속을 지키는 일입니다. 창릉천 조성이 통합하천 사업과 연계되지 못한다면 전체 하천 관리 체계는 다시 분절될 수밖에 없습니다. 창릉천은 고양시의 미래를 좌우할 도시의 혈관입니다. 미래 세대까지 이어질 안전한 하천으로 만드는 일은 선택이 아니라 고양시가 수행해야 할 책무입니다. 본의원 역시 창릉천이 시민의 안전을 지키는 든든한 생명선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도록 끝까지 흔들림 없이 의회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